샬롬, 사랑하는 이글스필드 가족 여러분, 주님께서 주신 복된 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 목요일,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전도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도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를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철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지혜의 불확실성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삶이 어떤 면에서 허망함을 느끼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리석음이 미치는 파장이 크기 때문이죠. 이미 구장에서 코헬렛은 많은 지혜자가 있어도 어리석은 행동 하나에 다 물거품이 되어버리기도 한다는 것을 말했습니다. 한 방울 잉크가 물을 흐리고 예수님의 표현을 빌자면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져서 발효시키는 것과 같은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일 절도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참 지혜는 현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적절하게 대처하는 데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리석은 한 사람이 여러 사람이 수고하여 쌓아놓은 어떤 것을 허물어 버릴 수도 있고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나게 만들 수 있는 것이 현실이라는 것을 아는 것. 지혜롭게 살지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더 깊은 지혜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사 절은 지혜자와 우매자가 얼마나 다른 결과를 만드는지를 말해주지요. 지혜와 어리석음, 오른쪽과 왼쪽처럼 이 둘은 정반대의 길을 가고 정반대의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우매한 자는 자신의 어리석음을 감추지 못하고 드러내고, 지혜자는 통치자의 허물 앞에서 함부로 처신하지 않고 공손하고 인내함으로 대응합니다. 그래서 살 길을 확보하게 되는 거죠. 지혜도 어리석음도 모두 주머니 속에 있는 송곳처럼 결국은 뚫고 나오게 되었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내면에 무엇을 담아야 하는지는 자명합니다. 비단 지혜와 어리석음만이 아니라 성품과 태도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가 담고 있는 성품이, 우리가 담고 있는 생각이, 우리가 담고 있는 태도와 가치관이 결국은 드러나게 되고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오 절부터는 사실 조금 더 힘이 빠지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도자가 보는 세상은 부조리로 가득합니다. 자격 있는 자가 존중받는 것이 아니라 자격 없는 자가 득세합니다. 전도자는 지혜자가 높은 지위에서 다스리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리석고 우매한 사람이 존귀한 자리에 앉을 수 있다고 말하지요. 그런 원인이 많이 있을 수 있겠지만 오 절은 주권자가 지혜롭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자격 없고 어리석은 통치자가 다스리는 곳에 질서가 깨어지고 어그러짐이 있고 혼란이 찾아옵니다. 종이 말을 타고 고관이 땅에 걸어 다니는 거죠. 복종할 권위가 무시되고 따라야 할 질서가 뒤집힌다는 뜻입니다. 지혜와 통찰과 지식이 결여된 지도자가 만들어내는 그런 세상의 어지러움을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통치자가 다스리는 세상의 허망함. 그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쫓아가 보지만 결국 그것을 이룰 수 없는 그런 세상은 소망을 꺾는 세상일 뿐이지요. 그런 차원에서 누가 다스려야 하는가? 전도자는 이 세상의 부조리를 고발하는 것을 통해서 과연 이 세상은 누가 다스리고 통치해야 하는가 하는 것을 진지하게 묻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 앞에 우리는 그렇게 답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영원하시고 전능하시며 공의로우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 다스려야 한다. 이것은 소망이면서 동시에 현실이지요. 세상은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시는 곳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다스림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구현됩니다. 왕의 통치는 백성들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과 같은 이치이지요. 그러니 하나님의 다스림이 현실, 그것이 현실이지만 동시에 참된 현실이 되려면 하나님의 백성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오늘 하루 온전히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만 공평과 샬롬, 바른 질서가 있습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예상하지 못한 위험한 사건과 사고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혜롭게 살아가지만 그 결과가 늘 예측 가능하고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짐승을 잡으려고 함정을 파지만 예기치 않게 거기에 빠질 수 있습니다. 지혜가 합당한 대가를 얻도록 작용하지 않고 때로는 내게 해를 입게 만드는 경우도 있다는 것이지요. 결국 무엇을 말합니까? 겸손을 말합니다. 지혜가 좋은 것이지만 지혜, 특히 헤벨의 삶을 사는 헤벨의 지혜는 결코 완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돌을 뜨는 전문 기술조차도 소용없게 되는 예측 불허의 사태가 언제든지 벌어질 수 있다는 그 사실 앞에서 사람은 자기의 의지와 생각을 초월하는 주권자가 존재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지혜를 추구해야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지혜의 한계도 알아야 합니다. 그런 유연함이 우리를 더 깊은 지혜로 인도하고 더 깊은 지혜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인정하고 고백하도록 겸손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겸손을 잃지 않는 지혜가 생명의 길로 인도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참된 지혜 소유자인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지혜의 풍성함이 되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신 복된 이 새날이 우리의 지식과 헤벨의 지혜가 아니라 겸손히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걸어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폐단이 많고 곳곳에 부조리들도 도사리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을 잘 붙들고 주님의 주권과 선하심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투병 중에 있는 사랑하는 최지수 자매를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마음에 새겨주시며 치료와 회복의 모든 과정 가운데 세밀하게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이 친히 힘과 능력이 되어 주시옵소서. 또한 삶의 고달픔 가운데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과 연약한 우리의 이웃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새 힘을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고 감사를 드리며 좋으신 주님, 선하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